나는 고담채 김치다.
나 고다이 제가.
안녕하세요.
뭐야 깜짝이야 뭐야.
내리시죠. <laughs> 아, 나 못 들어가는데. 안녕하세요. One, 한번 오픈.
와. 수행도 해줘야 되잖아.
다시 오픈.
다시 침 막혔어.
오픈.
와.
이게, 이게, 이게 그 유명한 고담채 김치인가요? 아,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그때는 그때 오징어 낙지 먼저 드시면 돼요.
맛있어?
그냥 그걸 이렇게 먹어?
지금 너무 안 돼?
네, 그러면 넣어야 돼. 배 아파요. 이걸 왜? 그냥 생으로 먹어요?
간장이 너무 맛있어.
우리 겉절이?
아, 근데 진짜 맛있다, 김치. 맛있지?
짠데.
진짜?
손이 많이 가네. 내 거 가져가지 마.
고담채 김치가 좋다고 그렇지.
음. <laughs> 씨, 또 하지 마. 아.
맛있네.
헐. 찌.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째려, 째려보지 않기. 화내지 않기.
어, 조금 움직인다. 조금 움직인다.
어디 한 번만, 한 번만 봐보자.
낚시가?
아니, 아니. 국물이 뽀글뽀글해. 새우 까줄게.
진짜요? 음, 서이테.
현란한 스냅. 저것은 초산과 와사비의
아, 장인이신가 봐요.
네.
그릇까지 돌아가요.
아, 어. 헉! 오징어가 나한테 말 걸어.
조용히 하라는 거지.
그럼 쟤 낙지야.
아니, 고담채가 맛있대.
조금 건져갖고 이게
낙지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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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엄청 많다.
우와, 이게 뭐람?
와, 왜 여기를 이제?
아니, 아, 티 좀 빠져주세요, 저 지금.
운동 좀 줄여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어떤 걸로 드릴까요?
음료수요?
하나만 먹어도 돼요?
어, 먹어, 먹어.
먹어, 먹어, 많이 먹어.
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는데.
아, 그러네. 국물이 약간 그래.
어, 너무 밀가루 맛 나서.
그래, 그러면 좀만 하자. 의미가 없지 않아? 좀 때려봐.
좀 빨리 떨어지는 것 같지 않아?
면 그냥 빨리 먹고 싶다. 잘 먹겠습니다. 고담채 김치와 함께 하는
주임님, 주임님, 국물 안 먹어요?
어,
얘 국물은 안 먹어.
아,
근데 해물은 줘야 돼서 우선 우선 먼저 국물 떠. 잘 먹겠습니다. 많이 찍었어?
응, 그 알지?
찍고 있어?
튀김에 김치 같이 먹으면 맛있는 거.
어, 진짜 김치 초문이야.
이게 주세요.
아, 무슨 그 음식 초문이야. 오늘 내가 보여줄게.
오징어 튀김 먹을래?
어, 만두도 있다.
나 하나만 줄을 아니 걷다 놔두지.
이거 먹어.
그래.
뜨거우니까 쪼개 놓을게요.
도전.
걔는 뭐예요?
얘 새우다 새우.
와, 너무 맛있어.
뭐 먹었어요? 안 뜨거?
응?
뜨겁지? 오징어? 오징어?
뜨거우면서 맛있어.
뭐 먹었냐고.
오징어.
고담채 김치. 너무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면이 맛있어?
마트 다녀오셨나 봐요.
아니요, 고담채 김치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대답해라. 아파, 아파. 오케이.
차가운 내가 먹어. 미안하다.
아, 무한리필 집이네. 응?
아? 술이 어떻게 땡길 수가 있어?
기, 김치가 땡기는 거랑 똑같은 게 아닐까?
그런 맥락이지. 하지만 김치는 땡겨도 술은 땡기지 않아.
어, 맞아. 맞아.
징그러.
나는 고담채 김치 아니면 안 돼.
그럼 너 안 되겠네.
아, 몇 번째 리필이죠?
세 번째입니다.
김치는 몇 번째 리필이죠?
세 번째입니다.
앞으로 몇 번 더 리필할 예정입니다.
아, 나 앞으로 더 한 10번은 더 먹을 생각입니다.
혼자 남아서 드시는 건가요?
아, 같이 먹어주면 안 될까?
혹시 설거지를 하고 가시나요? 어, 사장님 저희 육수 조금만 추가해 주실 수 있나요?
면 더 축여줄까요?
저희 면사리도 추가했어요.
했어요.
면 더 먹을 거야?
어.
애들은
진짜 돼지. 얘가 다 먹어요. 얘가 다 먹어요. 얘 지금 다섯 번째 먹고 있어요.
이모, 이모.
잘하고 있어. 언니 언니.
아, 아, 언니, 언니. 언니 최고, 언니 최고. 나도 언니 미모에 뭐라고 누가 돼지라 했어.
이거 또
누가 돼지라 했어.
누가 그랬대?
어쩔 수 없어 이모 내 미모에 반해가지고. 아하.
이모, 내 이모는? 아, 저 봤지?
뭐? 나 한 번 반하고 어째는. 아 첫눈에 어 로맨틱해.
내가
한눈에 반한 게 좀 더.
어 와.
여기 숟가락이야.
갑자기?
이게 1등이야.
나 졌어 지금.
나, 날 줬어.
그냥 먹어야겠다.
좀 더 구워드릴게요.
네 감사합니다. 룰루.
뭐야? 사실 얘네 둘은 한 몸이 아닐까?
이게 뭘까?
배추의 쪽수라든지.
음.
사실 얘네는 새로운 자웅동체가 된 게 아닐까?
과장님이랑 고담채 김치 같아요.
맛있게 드시고. 칼국수 술주정이 좀 심하시네요.
고담채 김치랑 먹는 소감이 어때요?
진짜 맛있지?
연기하지 마. <laughs> 이번에 김치 매출 어 얼마 100억?
김치 매출. 부장님도 말 안 하고 있는 걸. <laughs> 내가 언니, 아유. 뼈담채라니까. 여기가 1위야.
아,
아, 난 아니야, 난 아니야.
아 와우!
맞아요. 모두가 찍어준. 네.
위하여! 위하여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나. 잘 먹었습니다.
어.
쿠폰을 받았습니다. 뭐라고?
우리도 우리도 재방 방문 고객한테 재방문하면 뭐 주자.
진짜 싫다. 근데 한번 한번 해볼게 마케팅 포인트로.
어 좋지 않아? 이거 이
그런 것 같아.
마크라고 또 나중에 이렇게 막.
막 이거 열 개 열 개 모으면 뭐 명품 3kg 하나.
음. 아 괜찮다. 한번 해볼게. 부장님한테 한번 말씀드려볼게.
방문 고객 한정.
빠밤. 쿠폰 두 개 받았다고? 나는 고담채 김치다.
나 고다육이 제일
오늘 마지막 날이야? 왜 다 아쉬워해?
나 마지막에
너는 그만 안 와달라 그래. 조심히 가세요. 너 그만 들이대. 그만. 이모 안녕히 가세요.
이모 안녕.
이제 다들 다시 가방 빼세요. 다 뺐어?
또 먹어 또 먹어.
아니 너 오늘 오늘 마지막이냐고.
난 마지막이라고. 나 애기 발한다고 마지막.
빨리 차 너 빨리 너 빨리 차 가지고 와.
뭔 소리야 그게.
못할 것 같은데?
칼국수 세 개, 다섯 개 먹었어요.
그 정도 면추가 한 네 번 했나? 세 번 했나? 네 번 했나?
세 번. 다 먹었어요.
근데 입맛 입맛에 맞은
너무 맛있어요. 아니, 아니 고담채 김치 있어서.
그러면 그냥 생선에서 내려오면 사장님 거기서 딸기 맛집 꼭 드세요.
아, 엄마 항상 먹지.
딸기 맛집.
우리 애들이랑 가서 먹을게.
아 조심히 가서 먹고 우선 아니 비키세요. 아 비키세요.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진짜.